말파워 있거든. 자, 피해주고 오 스택 탓, 타, 탓, 탓, 타, 탓, 탓, 타. <laughs> 어우, 시원해. 어! 뭐야, 상대 밴카드 두 개를 빼버렸어? 뭐지? 어떤 전략과 전술이 기다리고 있는 거지? 이거 정도는 빼도 니들 족발라버리겠다라는 그 막대하고 강대한 자신감의 표현인가? 아니면 담타 아 밴하는 거 까먹음 이러면서 <laughs> 그렇게 지탄받아 마땅한 행동을 한 건가? 너무 기대가 되는데? 야, 상대 조합봐. 포텐셜이 장난 아닐 듯. 나중에 라인전 단계 끝난 다음에 이제 한타 단계에서 엄청 압축돼가지고 뭔가 엄청 단단한 맛을 낼 것 같지 않아요? 앞에서 다 맞아주고 트타 혼자서 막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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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마리오가 막 벽 타고 와하 와하 하는 느낌으로 트타가 다 썰어먹고 다닐 것 같은데? 이거는 서로 간에 할 말이 많은 그런 조합인데? 재밌을 것 같다. 내 위험 본능이 여기 부시에 애들 왠지 다 있어가지고 사지 뜯어먹을 어, 아니네? <laughs> 역시 사람은 본능대로 직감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생각과 판단, 이런 이성적인 부분, 그런 거를 이제 토대로 좀 행동을 해야지. 음, 역시 직감을 따르면 안 돼. 오,
퍼스트 블러드.
와우! 어, 아무 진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캬! 캬! 여러분들 박수 주세요! <laughs> 너무 뻔했어. 피 반피도 안 돼가지고 그렇게 와버리면 뭐 절대 안 무섭지. 어! <laughs> 끝난 거 아닌가 이러면. <laughs> 일단 서로 지금 머리채 쥐뜯고 둘이 싸우고 있음. 백 퍼센트임. 그냥 서로 <laughs> 진짜 마음의 비수 존나 꼽고 있음. 얘들 둘이. 왜 그따구로 왔냐? 왜 그따구로 했냐? <laughs> 우리 bottom은 top 잘해주고 있는데 씨발 뭐 데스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또 또 또 씨발 진짜 또 <laughs> 또야! 또 나만 잘 되는 거야? 왜 나 혼자 일하고 나 혼자 독박 육아해야 돼?
일단 라인 좋아요. 계속 이렇게만 하자. 그냥 상대에게 너 이거 안 들어오면 그냥 말라 뒤질 텐데 그냥 목숨 걸고 한번 먹잇감 뺏으러 와봐야지 이러면서 승부를 거는 건데, 아 bottom, 아 계속 그냥 bottom만 보네.
적이
top에서 한번 피 보니까 그냥 top은 내가 이길 수 있지 않겠구나 싶어가지고 이게 현실적으로 bottom만 노리는 거 너무 현명한데 너무 열받아. 피해주고 어 무빙 무빙. 자 유차 키고. 아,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그래. 어, 얼마나 얼마나 뿌려줘야 돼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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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따다따따 또 뚜다따따타타타타타.
적을
진짜 top이 씨발 너무 힘들어요. 그냥 따주고 봐주고 케어하고 성장시키고 오구오구. 아, 나 빼고 다 떡립방범대야. 근데 떡립방범대 이제 똘똘한 철수, 맹구 이런 애들이 있어가지고 다행인 거지. 와, 이 훈발놈 <laughs> 훈발놈 bottom 두 명 있으니까 진짜 너무 힘들다. 나는 얘 못 내려가게 해주면서 그냥 다른 라인 시야만 따주면 돼. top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미덕이랄까? 이거 딸 수 있지 않나? 땄다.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포탑 방패가 소멸됩니다.
라인 밀어. Wow! Fucking shit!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! 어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야, 여기저기서 그냥 우리 팀 승리했다, 이겼다, 상대 적장의 목을 썰었습니다, 슬근슬근, 이런 소, 기쁜 소식밖에 안 들려오는구만. 그러면 밀 거 다 밀고 안전하게 시야까지 따주고 꽃까지 따고 와드까지 받고. 오야, 아 끝났다 게임. 이거 뭐 질래야 질 수가 없어 이제. 너무 한쪽으로 기울어버림. 상대는 먼수를 쓰더라도 이제 이 게임 복구 못함. 복구하려면 갑자기 이제 이 오리아나가 페이커님하고 몸이 바뀌어가지고 어? 왜 내가 여길? 어 뭐 일단 열심히 해보자 이래가지고 페이커님이 진짜 열심히 해서 이제 게임 다 두드려 패고 캐리하는 그런 거밖에 이길 미래가 보이지 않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 잠시만요.
어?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씨발. <laughs> 잠시만.
제압되었
어, 씨발. <laughs> 잠시만. 아니, 뭐야? 갑자기, 갑, 갑, 갑자기 상대 선수들이 티원이 <laughs> 뭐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씨발, 진짜 재앙의 주둥아리. 입을 그냥 괜히 열었다, 괜히 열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자, 시간만 끌어, 시간만. 자, 쟤들 이제 아리까리 하거든. 잠시만, 일단 한 턴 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닌 것 같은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왜 써? 오공 밀고 있다니까? <laughs> 좀 잘못된 것 같은데? 왜 이렇게 됐냐? 어? <laughs> 잠시만. 어? <laughs> 아, 이게 아니잖아. 야, 씨발놈들아, 시간만 끌자고! 누가 가자! 외친 거냐고! 아니, 가자! 하니까 어? 어? 맞나? 이러면서 다들 돌겨! <laughs> 한 거잖아. 군중 심리에 따른 집단적인 광기가 이래서 무서운 거예요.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오공, 오공, 오공?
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유.
적 더블 킬.
그냥 절대적인 전투력 차이가 우리가 난 할 거 했다. 삼십, 십삼, 오공이 말함. <laughs> 뭘 할 거를 해, 개새끼야. 안 말렸으면 씨, 진작 했지. 아니 뭐야, 아주 재밌겠는걸? 탑케인. 오, 야, 탑케인 나 좀 몇 년 만에 만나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또 요즘에는 이런 거 좀 약체 픽을 들고 와가지고 딱 하는 거 보면, 야, 얘 개 만만하네, 뭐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이러면서 그냥 뭐 이타다키마스 했거든. 근데 요즘에는 불안해. 이렇게까지 대놓고 할 수 있다는 거는 뭔가 자기 실력에 대한 거 확신이 뒷받침되지 않는 이상 절대 못하는 거거든. 왜냐면 이거 솔랭이거든. 여기 때 애들이 얼마나 점수에 예민한데. 어, 야, 위험. 갈렸, 갈렸는데? 되나? 어, 아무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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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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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사! 나이스! <laughs> 저걸, 저걸 들어오네.
죽, 죽나? 죽는다. 아! 아! 저게 안 죽어! 아, 뼈방패 때문에. 오케이. <laughs> 너 내가 Q 긁을 줄 알았지? 깊게 들어오면 Q 쓸 줄 알았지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
늑대 널 청하게 만들.
궁이라도 빼자. 케인 궁 뺄게요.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네 선택의 대가.
자, 한번 놀아보자.
더블 킬.
내 앞에서 빈틈을 보이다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<laughs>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하는 그 버둥거리는 모습이 너무 안타까워가지고, 야, 나 솔랭 아니라 그냥 일반 게임이었으면 나 무조건 살려줬는데 솔랭이잖아. 점수가 걸려있잖아. 점수 걸려있으면 뭐 어떡해. 죽어야지. 미안하다. 너의 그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하는 그 삶의 의지 존중해. 근데 너가 살아남으려는 그 욕구보다 내가 너를 죽이려는 욕구가 더 세기 때문에 너가 죽은 거야. 알간? 아, 이 새끼가 문제야, 이 새끼가. 지금은 baby dragon인데 나중에 어떻게 시간 들여가지고 키우면 시간의 마술사하고 이제 융합한 철혈용이 돼가지고 브레스 한 번에 다 녹을 수도 있단 말이지. 난 스몰더 이 친구 좀 많이 무서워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노틸이 너무 날카로워. 어, 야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미니언이, 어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미니언이, 아, <laughs> 미안! 어? 근데 오히려 좋아! 어! <laughs> 어, 오히려 좋아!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우리 얘 딜러가 없어가지고. 박수. 그렇지. <laughs> 진짜 뭔 싸움이 이래 오래 걸려. 둘 다 딜러가 없어가지고. <laughs> 다 탱탱 두른 새끼들끼리 어이구 어이차. <laughs> 존나 유에프씨가 아니라 왜 서로서로 뭐 택견 택견 그거 겨루기 본 느낌이네. 서로간에 뭔가 그 살상력을 갖춘 공격 수단이 없어가지고 어이구 어이차. <laughs> 나이스! 복구했다! 오케이. 자, 여기서 시간 좀 끌어주고, 어? 걸려주고? 궁 빼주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다 했다, 다 했다! 자, 다 했어! 다 뺐어! 나이스! 이것까지! 나이스! 이거야! 이게 내가 지향하는 top이에요. 나한테 다 쓴 이 새끼들은 우리 bottom의 제물이 되었다. 어, 근데 정글 위쪽에서 물려있는데 우리끼리 아타카를 쳐도 될라나 모르겠어. 따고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? 어휴, 나이스. 야, 스몰도 무서워요. 방금도 혼자였으면 그냥 죽었을 듯? 더 키우기 전에 게임, 게임 빨리 끝내야 돼. 굳히기 들어가야 돼, 이제. 빈사 상태로 만들었으니까 안바 해야지. Fatality 해야지, fatality. 처형 브금 딱 틀고 진짜 죽여버려야지. 질질 끌면 또 애들, 아, 나 화났다 이러면서 각성한다고. 상대 애들도. value가 상대 애들이 훨씬 더 높아. 말파와 있거든. 자, 피해주고, 오스택, 탓, 타, 탓, 탓, 타, 탓, 탓, 타. <laughs> 어우, 시원해. 어, 혈관에 피 대신에 사이다가 흐르는 느낌이랄까? 이 청량감 정말 저때지 않습니까? 이게 바로 남자들이 원하는 다리죠. 쌌다 쌌어. 미친 방광 내용물이야 다 흘러 넘쳐가지고 매트가 노란색으로 축축해졌달까?
적을
나이스! 캐틀이 잘 받아먹는구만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어어, 위험 위험 위험. 나, 야, 노틸이 미쳤네 진짜로. 앗! 아, 이번 캐리는 솔직히 노틸이라고 생각함. 나는 얘가 크랙 플레이를 너무 많이 해줬어.